명심보감 하게 되면은 이게 심령을 밝혀주는. 그거는 여기는 보배로운 거울. 바로 이게 명심보감. 심령을 밝혀주는 보배로운 거울. 이게 명심보감이에요. 명심보감, 심령 밝혀주는. 자, 그럼 모든 그 우리나라 책들을 보게 되면은 명심보감은 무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명심보감 누가 썼냐면 추적 선생이 썼는데, 고려왕 추적 선생이 썼는데, 그분이 그 송나라에서 과거에 급제해서 그 우리나라 저기 충렬왕 때 너 내려와라 내려와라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 요즘대학교 얘기하면 서울대학교 같은 총장을 시켰고, 나중에 하도 유명하니까 나중에 우리나라 국무총리까지 시켰어. 그래서 그 정부에서 이 사람한테 하사를 했는데, 사폐지라고 하사를 했는데, 경기도 용인에 가게 되면 추계마을이라고, 추계마을. 그게 충렬왕께서 해주니까 그만큼 유명해요. 다른 책들을 보면 저건데 명심보감에서는 등장인물이 무려 60명이에요. 60명. 이용한 서적이 16. 그래서 학교가 76이라는, 76, 6이나 되는 다 76까지. 명심보감만은 무려 60명이라는 인물이야. 공자, 장자, 순자, 뭐 할 거 60명이라는 인물이 등장하고, 책물 12개. 그러니까 아주 종합적인 책이 명심보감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대학만 하더라도 증자가 자기 문화생들로 쓴 게 대학이야. 그건 정치 철학이야. 중용은 자사, 공자 손자가 공자 사상이 없어질까 봐서 쓴 것이 사상 철학이야. 그러니까 대학은 정치 철학, 중용은 사상 철학. 그래서 대학이 정치 철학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나라 유신정치도 유신정도 어디서 대학에서 나왔어요. 정치철학이에요. 그렇게 모든 책들이 단순한데 명심보감 그게 아니야. 엄청나게 많은 등장인물이 등장하고 서적에 등장해서 종합적인 책이 명심보감이에요. 그런 명심보감을 자세히 읽어보게 되면 그 심령을 밝혀줘, 자기 심령을 밝혀주는 거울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나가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게 명심보감입니다. 그러니까 명심보감을 항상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계속 그거를 보게 되면 우리 거울이 돼요. 명심보감을 널리 하지 말고 인생 생활에서 아주 가치 있는 책이 명심보감입니다. 전에 그 방송에도 그런 게 나왔어요. 요즘 학생들에게 명심보감을 가르쳐야 된다 그런 얘기 나왔어요. 그러니까 한문 중에서 가장 중요한 책이 바로 명심보감이에요. 그래서 이 명심보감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계속 읽으시면 참 좋습니다. 네. 네. 명심보감을 공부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가장 명심보감을 열심히 공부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